오늘 이식한 지 15일이 된 텃밭 고추입니다. 일반 고추 두 품종하고 개량된 청양고추 8그루를 심었는데요. 일반 고추 하나 이거 적심을 해줬고요, 생장점을. 그리고 청양고추 2개를 적심을 해줬습니다. 지금 적심을 해주니까 그 적심해준 생장점에서 지금 많은 것들이 올라오는데 아마 2개가 올라오겠죠. 2개의 분지가 올라올 겁니다. 그리고 오늘 물을 주다가 청양고추 하나가 분질러졌습니다. 생장점이. 그래서 오히려 이것도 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오히려 잘 된 것 같습니다. 지금 적심을 한 효과가 어떻게 나타나는지 또 보겠는데요. 지금 보면은 곁순들이 이제 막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뿌리 활착은 한 것 같네요. 지금 키가 좀 작은데 다른 주변의 농가 고추보다 더 작은데 아마 몸살을 해서 그랬을 겁니다. 15일이 지났는데도 키가 좀 작습니다. 근데 오히려 이게 더 좋을 겁니다. 이제 폭풍 성장을 하게 되면 이제 왕성하게 뻗게 되고 또 10월 말까지 계속적으로 고추를 딸 것 같아요. 저는 이제 풋고추를 먹으려고 터널 재배를 했다가 한번 그 낮 기온이 더워서 가지고 데펴져 가지고 한번 죽고 다시 4월 27일 된서리 내린 후에 이식을 한번 한 겁니다. 터널은 다 걷어져 버린 상태고요. 지금 엊그제 비가 그렇게 많이 왔는데도 이 속을, 비닐 속을 들춰보니까 또 마른 상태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 표면 땅은 이 밑에 고랑까지 물이 항상 말라 있으면 안 됩니다. 항상 젖어 있어야 되죠. 그래서 젖어 있어야 되는데 물을 줬는데도 이렇게 지금 마른 부분이 있는데 흠뻑 물을 줘서 충분하게 물이 적셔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물을 지금 좀 더 줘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병충해 방제는 했기 때문에 지금 고자리파리나 담배나방 같은 것들은 지금 달라들지 않고 있는 것 같아요. 진딧물도 없는 것 같고요. 작년에는 그 세균성 알마름병 같이 세균성 병균이 좀 있어서 계속 끄터리가 좀 마르고 했는데 그것은 잎을 계속 따줘도 계속적으로 또 올라옵니다. 그래서 그건 한번 감염이 되면은 방제가 힘들기 때문에 없는데 금년에는 그런 증상들이 전혀 없는 것 같습니다. 깨끗하네요. 생장은 좀 느리지만 괜찮습니다. 지금 흙이 좀 튀어와서 윗부분에 좀 잎 뒷면에 달라붙는 경우도 있는데요. 지금 살균제를 좀 줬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꽃몽오리가 지금 많이 맺혔네요. 지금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잎도 색깔도 아직 진해지지 않았고요. 옅은 색깔에 정말 싱싱한 색깔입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점점 짙어지고 있네요. 점점 지금 짙어지고 있고, 청양고추에 비해서 일반 고추는 약간 이렇게 키가 작고 또 색깔이 잎색이 진합니다. 네, 일반 고추는 풋고추로 이제 많이 먹을 거고요. 청양고추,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을 보면 키는 작지만 이제 확실히 활착을 한 것 같으니까 물이 마르지 않도록 계속적으로 물을 주는 것이 관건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관리를 한번 해보고, 또 깻묵 덩어리를 이렇게 위에다 얹어 놨습니다. 깻묵 덩어리를 얹어 놔서 서서히 그 영양분이 용출되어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놨고, 또 달걀 껍질도 오늘 가져왔는데요. 달걀 껍질도 이렇게 이제 위에다 뿌려놨습니다. 텃밭을 하신 분들이 이제 가장 실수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면적이 작다 보니까 너무 많은 것을 투입을 해서 또 문제입니다. <laughs> 저도 지금 많은 걸 투입을 했지만 이 위에다 올려놨기 때문에 이제 큰 해는 받지 않을 겁니다. 근데 여기에다 뭐 이제 각종 영양제니 뭐니 이렇게 너무 과다 영양을 줘서 작물의 생육을 망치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규모가 작기 때문에 욕심이 많거든요. 그래서 토양을 비어가게 한다고 막 뭘 많이 주게 되면 뿌리 활력이 좀 떨어질 겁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생장에 장애가 있겠죠. 그래서 기본 밑거름을 한번 주셨다면 이제는 물로 키우는 거죠. 물로 키우다가 이제 한 2주 정도 지나서 이제 여기 이 고추와 고추 사이에 이제 질산칼슘을 좀 주려고 합니다. 깊이 파고 요소나 질산칼슘을 주면 좋은데요. 질산태 질소인 질산칼슘을 한번 시용을 해주고, 그리고 완효성 비료가 있다면은 완효성 비료를 주시면 좋겠죠. 네, 이런 상태입니다. 고추잎이 정말 깨끗하고 보기가 좋네요. 네.